세계에서 가장 멋진 촬영 명소는 어디일까요? 10위는 캄보디아의 앙코르와트입니다. 세계 최대 불교 사원이며 고대의 신비로움이 가득합니다. 9위는 페루의 마추픽추입니다. 잉카 문명의 숨겨진 도시로 구름 속 신비가 배경입니다. 8위는 미국의 그랜드 캐니언입니다. 웅장한 자연의 절경을 가지고 있으며 거대한 협곡이 압권입니다. 7위는 인도의 타지마할입니다. 사랑하는 아내를 위한 기념비로 섬세한 대리석이 아름다움의 절정입니다. 6위는 이탈리아의 피사의 사탑입니다. 기울어진 종탑으로 신비하고 독특함을 선사합니다. 5위는 터키의 그랜드 바자르입니다. 활기찬 시장과 다채로운 색감과 문화로 아름다움을 발산합니다. 4위는 일본의 메이지 신궁입니다. 도쿄의 전통과 자연이 어우러진 평화로운 공간입니다. 3위는 뉴욕의 센트럴파크입니다. 도심 속의 자연공원으로 시민들의 힐링 공간입니다. 2위는 미국의 라스베이거스입니다. 화려한 네온사인으로 밤의 거리를 매혹적으로 만듭니다. 1위는 미국의 타임스스퀘어입니다. 전광판과 수많은 인파로 뉴욕의 상징적인 광장입니다.